너 대학병원 널널한 과에서 대충 뭉개다 보면 어떻게든 되겠지 그 속성 아니야?
아닌데요.
그지? 그럼 내가 좋은 데를 하나 소개해주지. 마침 자리가 하나 비더라고. 외상외과 fellow. 아! 뭐야 이 리액션은? 그 교수님 fellow 중에 양재원이라고 있죠.
어, 있지.
아니 그 친구를 제가 좀 가르쳐 볼까 해서요.
이봐요, 백 교수. 걔는 내 fellow야. 내 거라고.
아이, 그 니꺼 내꺼 촌스럽게 왜 이러십니까?
그 fellow라고 한 게 전임의거든요. 그 전문의를 따고 지금 이제 외과 전문의가 됐잖아요. 외과 안에 그 여러 또 세부 분야가 있을 거잖아요. 대장 항문도 있고 위를 전공하는 분야도 있을 테고, 그 세부 분야를 나눠 가지고 전공을 하는 게 fellow 과정이에요. 그래서 보통 이 트레이닝 과정의 계약 기간이 1년입니다. 아마 한 교수님한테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중간에 옮기는 게 그 시스템적으로는 안 될걸요, 아마. 현실적으로는. 본인이 막 나는 절로 가겠다, 절로 가겠다, 그렇게 우기면 되나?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fellow를 2년을 했었거든요. 1년차 fellow를 할 때는 신촌에 들어갈 때 한창동 교수님 1년 fellow로 그냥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 1년 동안은 제가 마음이 바뀌거나 어느 교수님이 당긴다 해서 갈 수가 없어요. 그건 상상할 수가 없고 시스템적으로 그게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삼성에 제가 갔을 때는 두 교수님 밑에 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계약을 하고 한 거예요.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인공관절 파트도 있고, 그 다음에 중간에 스위치 해가지고 내시경 파트하고 서로 이제 스위치한 거죠.
너 항문외과야? 외상외과야? 그게요.
당연히 학문회까지. 내년부터 관련 논문 쓰면서 차차 교수가 될 몸이신데.
그런 준비는 나도 시켜줍니다. 어? 내 손 타면은 얘 뭐 한 5년만 배우면은 내 반에 반에 반은 갈 거니까.
5년. 백 교수, 솔직히 말해. 우리 병원 왜 왔어? 허접 나부랭이 무한대 출신 꼬리 폈다고 학벌 세탁하려고 온 거잖아!
교수님 괜찮으세요?
말 다 했어! 뭐 하는 거야? 당신이 죽었다 깨나도 못 가진 스펙? 나 그거 있어.
세계 대장문학회 한국지부 이사, 한국 비장기
스펙의 한유림이냐 실력의 백강혁이냐.
선생님 어디세요?
잘하면.
어디냐고. 실력을 하고 싶죠.
백강혁. 저 스펙 중에 가장 좀 매력 없는 스펙은?
정회원은 사실 큰 의미는 없어요. 정회원은 대부분 회비를 내겠다라고 하면은 정회원이 되죠. 사실 그런 이제 스펙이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이제 의사가 되는, 진행되는 과정이 처음에 의과대학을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인턴을 하고 전공의를 하고, 그 다음에 fellow를 하고, 그 다음에 교수가 되든지 나가든지 이렇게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어떤 게 제일 중요할까요? 앞에가 제일 중요할까요? 뒤로 갈수록 중요할까요?
뒤로 갈수록 중요해요. 예를 들면 저같이 사지연장을 하는 정형외과 의사로 산다라고 했을 때 제가 의과대학 때 받은 교육하고 세브란스 병원에서 전공의 하면서 받은 트레이닝하고 현재의 나한테 영향을 누가 많이 줬냐? 기술적으로는 이게 훨씬 많이 줬죠. 그리고 또 전공의보다는 또 세부 전공을 할 때 어디서 받았느냐가 또 더 많은 영향을 주죠. 의사들도 그렇게 이제 자꾸 올라가려고 그래요. 가면서 더 좋은 데로. 그래서 그거를 뭐 나쁘게 보면은 학력 세탁을 한다 하는 사람도 있죠. 지방대를 갔다, 서울대를 갔다 해서 이 사람이 나중에 이렇게 가는 걸 추적을 해보면 서울대를 갔다 해서 반드시 좋은 의사가 되고 좋은 서전이 되고 이거는 진짜 아니에요. 이것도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 고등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던 친구가 나중에 꼭 성공하는 게 아닌 것처럼 의사도 좋은 대학을 가고 학교 때 성적이 좋고 이런 친구들이 나중에 더 좋은 의사가 되고 실력 있는 의사가 되고 이런 건 아니더라고요.
안 한다, 한다, 안 한다, 한다?
좀 이상해 보인다. 왜 고민하는 표정?
나도 외상외과 가면 교수님처럼 되나 뭐 그런 생각?
재원아, 너 무슨 사명감 같은 거 있냐? 이 외상외과는 사명감 있는 또라이들만 버틸 수 있다. 누구처럼? 백 교수님처럼.
박사님은 사명감 예나 지금이나 어떠세요? 같으세요?
저도 사명감이 있죠, 나름. 그래서 우리 분야가 희귀난치성 질환이 가장 많은 분야잖아요. 그래서 그런 희귀난치성 질환은 사실 치료하는 과정도 굉장히 힘들고 지리하고 여러 문제도 많이 생길 수 있고 해서 그게 사실 사명감이 있어야 할 수 있는 분야이긴 합니다. 제가 개원해서도 이런 난치성 질환을 놓지 않는 이유가 제 입으로 이런 말을 하기 조금 그렇긴 하지만 제가 하는 이 희귀난치성 질환 분야의 아이들도 정말 좋은 치료를 받게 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게 펠로우 하실 때도 있으셨어요?
펠로우 할 때도 그렇고 의과대학생이 자기 전공을 선택할 때도 그렇고 이게 사명감이 작용을 해요. 그때부터 작용을 합니다. 연대 의대가 한 해 정원이 잘 모르겠는데 120명인가 그 정도 될 거예요. 제가 전공의 할 때 1등에서 10등까지, 1등에서 10등이라고 하면 진짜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죠. 저는 근처에도 못 가봤습니다. 근데 왜? 저는 그 평균 이하. <laughs> 네. 그렇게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제가 그 할 때는 흔히 우리 메이저라고 내외산소를 많이 갔어요. 진짜 사람 살리는 것. 거의 소아과도 많이 갔고. 그 가는 친구들은 생명을 살리는 과잖아요. 생명과 직결된. 여러분들이 동네에서 감기 치료 주로 하는 내과를 많이 봐서 그렇지 대학병원이나 좀 큰 병원 가면 진짜 생명을 살리는 대표적인 과입니다. 내과가. 내과에서도 심장, cardio, 그다음에 GI. GI가 뭐냐면 gastrointestinal, 그래서 이 위장관계. 이쪽이 왜 생명하고 관련이 많냐면 출혈, 터져서 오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그러면 그건 완전 응급이거든요. 그런 환자 오면은 그날 레지던트는 잠 못 자요. 계속 씻어내고 뭐 이렇게 그거를 해야 되는데 그걸 밤새 의사가 해야 되니까 내과 당직들이 계속 돌아가면서 죽습니다, 거의. 그러니까 하는 전공의들이 거의 죽어나요. 진짜 힘들어요. 그거 하는 친구들은 생명을 살린다라고 하는 그 사명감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사명감이 있어서 갔는데 자꾸 이제 요즘 환경이 안 좋아지니까 사고 날 수 있죠. 사고 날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너무 과도하게 의사한테 책임을 묻고 형사처벌하고 이러니까 선택을 할 수 있는 선택권이 있는 젊은 의사들 경우에는 그거를 선택할 확률이 자꾸 이제 떨어지는 거죠. 그런 겁니다. 요즘 상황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과들을 소홀히 우리가 대우를 하고 다루면 안 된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나 말고 다른 의사한텐 죽어도 치료 안 받으시겠다고. 참. 그렇게 날 사위 삼고 싶으시다고. <laughs> 가족이 되고 싶으셨던 거구나. 왜 의사가 되고 싶었니? 사람들을 살리고 싶었던 게 아닐까?
저요. 외상외과 가겠습니다, 교수님.
펠로우는 하고 싶은 과를 하는 게 아니야. 하라고 하는 과를 하는 거지.
에헤이! 너 아까 선택했으면 끝이라고 하지 않았나?
양재원, 이 배은망덕한 놈. 내가 동문이라고 그렇게 애지중지했는데.
요즘에 그 나피디나 송피디 세대에 독수리 타법 있어요?
있긴 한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있어요.
박사님 독수리시잖아요.
나?
<laughs> 저 보니까 독수리시던데 살짝.
<laughs> 독수리 아니에요.
네.
제가 이 타자 관련해 가지고 생각나는 장면이 의과대학 때까지 독수리였어요. 졸업할 때까지. 근데 그때 리포트를 내는데 그 같은 과에 있던 여학생이 이렇게 리포트를 막 쓰고 있는 걸 제가 지나다 봤는데 와, 쓰는 걸 보고 와, 제가 되게 쇼크를 먹었던 기억이 나고, 그래서 아마 저도 타자를 연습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그때 강하게 했던 것 같아요.
잠깐만요. 야, 이거 뭐야? 오늘부로 중증외상팀 당직은 모두 양재원 선생으로 교체합니다.
그 당직 내가 허락할 때까지는 너 혼자 서게 두지 않아.
근데요, 왜 많은 사람들 중에 하필 저였습니까?
잘 달리길래?
저도 잘 달렸습니다.
내가 볼 때마다 네가
환자 살리겠다고 달리셨나요?
아, 저는 혼날까 봐. <laughs> 2년차 때 빨리 오라고 할 때 진심으로 달려간 거예요.
그때는 크록스가 없었잖아요.
그때 크록스 없었죠.
그럼 구두? 구두도 아니었을 것 같은데.
아, 그쵸. 그때는 병원 슬리퍼를 신었고 그냥 일반 슬리퍼. 병원 생활할 때는 그 당시만 해도 약간 넥타이 메고 밑에는 교수님들은 그런 구두를 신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 전공의들은 구두는 아닌데 약간 뭐 그런 비슷한 거.
중증외상센터 좋네. 자, 항문, 넌 나 믿고 따라와라. 알겠습니다. 자, 박수.
중증외상센터 그리고 의사 양재원은 이제 시작이다.
죽었니? 살았네.
잘 때 내가 침대 밑으로 푹 꺼지는 느낌 받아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제 인턴 레지던트 1년차 때 그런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아요. 그래서 잠을 진짜 못 자고 잠들려고 방금처럼 이렇게 딱 올라가서 딱 누우면 침대 밑으로 내가 훅 꺼져가는 느낌.
2시간 후에 일어나야 된다거나 그럴 수도 있잖아요. 좀 압박이 있지 않으세요?
압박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워낙 잠을 못 잔 상태에서 또 자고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못 일어납니다. 누구 이제 깨워달라고 해야 돼요. 세브란스의 인턴들이 자는 숙소가 따로 있었거든요. 그 안에 침대가 엄청 수십 개 있어요. 2층 침대가. 그 휴게실에 자기 자리가 있습니다. 그때는 삐삐였으니까 자기 자리에도 삐삐를 올려놓고 방에 들어가서 잠자는 데 가서 자면 직원분이 계세요. 그럼 직원분이 삐삐가 울리면 삐삐를 보고 이렇게 가가지고 깨워줘요. 후라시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깨워줘요.
지원쌤, 연쇄 추돌 사고요. 빨리 오세요.
선생님 배가 복강 내 출혈이야. 너무 심한데?
교수님, 환자 한 명 더 들어왔습니다.
선생님, 예, 조금만 서둘러 주실 수 있을까요?
아니 지금 아무 검사도 안 하고 마취 안 한 것도 저 지금 굉장히 찝찝하거든요.
마취과쌤, 지금 환자 상태 안 보이세요? 벌써 혈액만 12팩째예요.
처음 보면 되게 좀 충격적이죠. 그때 응급의학과 여자 레지던트 선생님이 있었는데 그분이 방에 들어가서 이렇게 탁자 위에 다리 딱 올리고 담배를 한 대 딱 피는데.